다음 문자 볼게요. 끝번호 삼칠팔팔 님께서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현금 사억, 사억에서 오억으로 이번 달 분양 예정인 청량리역에 있는 롯데캐슬 원룸 오피스텔을 투자하면 어떨까요? 아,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여유 자금이 사억에서 오억 정도 있으신 것 같습니다. 아, 투자해도 괜찮을까요, 이사님?
네, 뭐 이제 청량리 지역에 이제 투자를 하시는 건데 어, 아무래도 이 롯데캐슬 같은 경우 오피스텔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우리가 투자하시려는 목적은 아마 이 청량리 지역이 계속 발전하면 땅값이 많이 오르고 결국 대지의 가치가 올라가고 아파트 가격도 올라가기 때문에 투자하겠다라고 마음 먹으신 것 같은데, 결국 오피스텔은 어, 수익형 상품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차익, 그러니까 땅에 비례해서 가격이 올라가는 것보다는 그냥 수익형 상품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는 이 청량리 지역에 투자한다라고 했는데 땅에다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건물 부분에 투자를 하시는 어, 역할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월세를 받으려면 차라리 어, 청량리 지역에 지금 업무시설이 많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업무시설이 많은 쪽에 그런 비슷한 동일한 금액을 들여서 차라리 오피스텔을 그냥 수익형으로 가겠다 이 생각으로 가시는 게, 그러니까 차익과 수익을 정확하게 구분하셔라. 그래서 이 지역에 오피스텔을 하실 거면 저는 반대 의견 드리겠습니다.